네, 오늘은 미슐랭 one star 손종원 셰프님의 이타닉 가든입니다. 조선팰리스 호텔 삼십육 층에 위치해 있는 한식 베이스의 퓨전 다이닝인데요. 자리에 앉으니까 웰컴 드링크와 함께 참외로 만든 두부가 나왔습니다. 참외즙을 뿌려가지고 향긋함을 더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음은 약간 분자요리 같은 잡채랑 명이나물 장아찌로 감싼 민어회, 단새우가 채워진 깻잎 부각, 그리고 마지막으로 밥을 양념게장이랑 고사리에다가 비벼가지고 감태로 감싸는 등 이 한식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이 가미된 아뮤즈부시가 총 네 개 나왔고요. 이번에는 진짜 변태같이 썰어낸 토마토와 한치가 나왔습니다. 아래에는 잣가루랑 들기름에 버무린 대게살이 깔려있는데 이거는 생긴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대파랑 조개육수, 그 위에다가는 캐비어랑 금박을 올리셨는데 대파 자체의 달큰한 맛과 조개육수의 감칠맛, 그리고 캐비어의 짠맛이 되게 잘 어울렸습니다. 단짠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새우가 들어간 호박꽃 만두랑 북한식 만두인 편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우 양지랑 보리새우, 그리고 모시조개를 우려서 만든 시원한 육수를 부어주시더라고요. 다음은 비장탄에 구운 갈치에다가 고추를 활용해서 만든 소스를 뿌려주셨는데 되게 고급스러운 갈치조림 맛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국물 없는 삼계탕인데요. 메뉴명처럼 닭껍질 안쪽으로 닭고기랑 수삼, 대추랑 은행 등을 집어넣어서 국물 없이 삼계탕 같은 맛을 냈습니다. 그리고 메인 디시는 떡갈비랑 스테이크, 떡갈비 안에는 더덕이 들어가 있고요. 스테이크는 가시오이랑 전복을 볶아가지고 가니쉬로 곁들였고 또 등심은 양념을 발라서 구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디저트는 화채랑 트러플 초당 옥수수 빙수, 시그니처인 자개함 디저트 세트가 나오면서 코스가 마무리됐고요. 가격은 삼십육만 오천 원입니다.